안녕하세요, 쑤TV입니다. 풀업 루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일차부터 80일차까지는 5개씩 20세트 진행했고요. 세트당 쉬는 시간은 30초에서 최대 1분을 넘지 않게 진행했습니다. 5개 하고 이제 내려옵니다. 30초에서 한 40초간 휴식 시간 줬고요. 물도 마시고 다시 이제 5개 시작하고요. 이렇게 20세트를 5개씩 계속 진행해 줬습니다. 30초에서 최대 1분까지 쉬어줬고요. 요게 이제 80일차까지 루틴입니다. 사람마다 수행 능력이 다르고요. 5개를 그래서 매달리기나 jumping 풀업, 밴드 풀업, 의자 밟고 올라가는 풀업으로 강도 조정을 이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총 수행 개수도 처음엔 100개를 못하니까 30개, 50개, 70개, 100개를 하는 식으로 점진적으로 올리시고 꼭 목표한 루틴대로 운동을 해주시고요. 자, 이제 80일부터 100일차까지 이제 풀업 루틴입니다. 세트마다 최대 할 수 있는 개수를 해줬고요. 지금 첫 세트인데 이제 10개 하고 내려오죠. 30초 휴식 취해 주시고요. 이제 2세트를 이제 11개를 하는데 2세트, 3세트를 더 많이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한 15세트 정도 하면 100개가 채워지거든요. 100개 될 때까지 해주시고요. 이제 또 30초에서 40초간 휴식.
이제 푸쉬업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10개씩 20세트를 이제 하거나 20개씩 10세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세트당 쉬는 시간은 30초에서 1분을 넘지 않았고요. 사람마다 수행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힘들면 무릎 꿇고 푸쉬업을 하거나 개수를 조정하시거나 세트 수를 조정하시는 방법으로 강도를 조정하시면서 푸쉬업도 마찬가지로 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100개는 이제 제가 정한 목표치였고요. 사람마다 이제 수행 능력이 다르니까 풀업과 마찬가지로 30개, 50개, 70개 점진적으로 목표 개수를 올려가는 식으로 운동을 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개씩 10세트 할 때 좀 빨라지기도 하는데 너무 빠르게 하면 가슴에 자극이 제대로 안 들어가기 때문에 자세를 정확하게 잡아주시고 고개를 좀 들고 천천히 이제 수행해 주시면 가슴에 자극을 잘 먹일 수 있으실 겁니다. 근데 하다가 이제 20세트 정도 되면 세트 수를 까먹기 때문에 저렇게 표기를 하면서 운동을 계속 했었고요. 또 저 파워 프레스가 여러 그립으로 잡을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지루하지 않게 다른 그립으로 이제 잡아가면서 운동을 계속 해줬습니다. 한 가지 그립으로만 하면 이제 지겹잖아요. 그거를 지겹지 않게 해주는 기구입니다. 비록 터무니없어 보일지 몰라도 자신만의 목표를 세우고 방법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꾸준히 하세요. 끝까지 화이팅입니다. 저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쑤TV였습니다.